자, 개념 유형 문제입니다. 우선 기역번부터 보세요. A랑 B의 역행렬이 존재하면 두 개 곱한 녀석의 역행렬도 존재한대. 이거 맞지? 네, 잘 배워서 알고 있을 거다. 다음 니은번 봐봐. 니은에 A 100제곱이 영행렬이면 A의 역행렬은 존재하지 않는데 A 100제곱은 우리가 A를 100번 곱한 거죠. A 곱하기 A 곱하기 이렇게 쭉 가시다가 곱하기 A까지 해서 A를 100번을 곱한 거야. 네, A를 100번 곱했더니 영행렬이 나왔고 요 영행렬이라는 건 역행렬이 존재하니 안 하니? 역행렬 존재하지 않지. 자, 네 녀석들끼리 곱해서 그 결과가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녀석이 나왔으면은 자, 얘네들 중에는 분명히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녀석이 적어도 하나는 있어야 돼. 그치? 근데 그 하나가 얘라고 쳐봐. 얘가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아. 그러면 A가 역행렬 존재하지 않는다? 그럼 얘도 존재하지 않고 쭉 가다가 마지막 너 녀석들까지도 이제 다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. 됐니? 그래서 결국 A의 역행렬은 존재하지 않는 거야. 다음 디귿번 봐라. 디귿에 A제곱에 A를 더한 게 영행렬이래. 그리고 A 더하기 단위행렬이 영행렬이 아니라고. 그러면 A는 역행렬이 존재한다 라고 하고 있어. 한번 보자. A제곱 더하기 A는 0에서 선생님이 왼쪽에서 A로 갖다 묶어내면 이게 A 더하기 단위 행렬이 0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얘네들이 곱해서 영행렬이다. 그럼 두 개의 행렬을 곱해서 영행렬이 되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죠. 둘 다 영행렬인 거, 그 다음 A만 영행렬인 경우, 그리고 이제 B, 얘만 영행렬인 경우, 마지막으로 둘 다 영행렬이 아닌 경우. 됐지? 근데 문제 조건상에 A 더하기 단위 행렬이 영행렬이 되면 안 된대. 네가 영행렬이 아니어야 된대. 그럼 요거 제외하셔야 되겠죠. 자, 이 경우도 제외해야 되겠지. 되셨나? 이제 봐봐. 요때는 A가 영행렬이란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A는 역행렬 존재하니 안 하니? 존재하지 않죠? 다음, 이때 A는 영인자지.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어. 영인자는 역행렬이 존재한다 안 한다? 존재하지 않는다고. 영인자 역행렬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에도 A 역행렬은 존재하지 않아요. 되셨어? 자, 될 수 있는 경우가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데 그 두 경우 모두 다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됐죠? 결과적으로 A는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아요. 됐지? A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. 참입니다. 그래서 5번도 정답이 되겠네요. 끝.